아니 님들, 나 제트 또 뺏겼어. 아, 아니 요즘 사람들 제트 pick하는 속도가 왜 이렇게 빠른 거야 도대체. 제 최근 사 일 동안 유튜브 영상들 중 제트 영상이 단 한 개밖에 없어요. 그러므로 다음 영상은 꼭 제트로 들고 오겠습니다. <laughs> 왜 영상 시작하자마자 영 대 이냐고요? 이젠 설명하기도 지치네요. 피스톨 라운드, 예, 국밥에 말아먹었습니다. 뜨끈하니 좋더라고요. 아니 우선 A 사이트로 달려갔는데 웬 방귀쟁이가, 제 얘기 아닙니다, 궁 쓰고 저를 막으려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제 주위에서 남들이 부르기를 너는 진짜 지성이 없구나, 넌 진짜 무지성이다 라는 말들을 많이 들었던 만큼 바이퍼의 궁극기만으로 저를 막아낼 순 없었죠. 심리전의 고수답게 상대 바이퍼의 머리를 쪼개버리고 난 이 라운드는 승리하였습니다. 다음 라운드는 친구들 데리고 B사이트를 가보려 하는데 시작하자마자 어렸을 때부터 과학상자 가지고 놀던 아군 킬조이가 부품을 발로 밟아버린 건지 죽게 되었습니다. 그치만 녀석은 우리 중 최약체였기 때문에 그냥 가던 길 가기로 했어요. 하지만 상대팀 범생이가 깔아놓은 덫 때문에 잠깐 기다렸다가 다시 출발해야겠는데요? 자, 이제 덫도 사라졌겠다. 뭐야 이건? 어림도 없지. 그걸 맞으라고 까시는 거예요, 체임버님? 자, 사이트 들어가자! 순조롭게 세 명의 머리를 쪼개버리고 난 뒤 체력이 없어 겁이 난 저는 저도 모르게 궁극기를 눌러버렸습니다. 그치만 라운드를 이겼다면 오케이 아닐까요? 이번에는 A 사이트를 가보기로 했는데 저는 평소와 같이 눈총으로 전진 나오는 적을 견제해주고 왼쪽으로 내려가 파이프에서 정보를 따려 준비하고 있는데 갑자기 아군 제트가 급발진하며 그대로 저지라는 괴물에게 잡아먹혀버렸습니다.
Uh, Sova right side. <gasps> It's a shotgun! <gasps> It's a shotgun!
저는 잠시 뇌정지가 왔지만 제트가 없으면 제가 사이트를 밀어줘야 하기 때문에 다시 정신 차리고 한 명씩 머리를 쪼개버렸습니다.
Close, behind the wall there's a shotgun. One mid side with shotgun. Nice, one more side, shotgun, shotgun, careful.
이때 잠시 체임버가 화면에 보였는데 저는 도망가기 급해서 미처 확인하지 못하였고 체임버에게 틱샷을 당해 죽게 되었습니다.
One C T, screen, screen, screen. Wait, screen, screen, screen. Nice try.
그래도 아군들의 기세가 꺾이진 않았고 이번에는 천천히 해보자 하고 저는 A 사이트에서 정보를 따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커튼 뒤에 숨어서 나 찾아봐라 하는 어린 꼬마도 아닌데 연막을 눈까지만 가려놓고 궁극기 포인트를 가져가려는 현행범을 제가 검거하고 어렵지 않게 사이트를 가져오게 되나 싶어서 살짝 방심했더니 그대로 머리가 쪼개져 버릴 뻔했습니다.
Tag Sova.
다행히 오리걸음 peeking을 이용해 역으로 제트의 머리를 쪼개버리고 사이트를 정리하려는 찰나에 곳곳에 숨어있던 아군들이 어벤져스 assemble 마냥 합류하며 적들의 머리를 쪼개버리기 시작하였습니다.
Yeah, flash.
그 후 다음 라운드에는 제트가 자기를 위해서 눈총을 써달라고 하니 제트를 뺏어간 게 밉긴 했지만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는 심정으로 눈총을 사용해주었습니다. 이렇게 kill만 해준다면 눈총 두 개도 깔아줄 수 있어.
One more Viper was here.
잠시 눈총을 깔아주고 오느라 한눈 팔린 사이 아군 체임버가 mid에 싸늘한 주검이 되어 있었습니다.
Second floor Reyna.
하지만 괜찮습니다. 우리에게는 킬조이의 궁극기가 있으니까요.
Sova might go careful.
눈을 가려주지.
근데 상대도 소바궁이 있네? 에라 모르겠다. 무지성 엔트리! 제가 무지성이라고는 했지만 저는 나름대로의 정보를 토대로 땅을 먹고 심리전을 하는 편입니다. 상대 소바가 heaven에서 화살을 날린 걸 보니 타이밍을 보다 peeking을 나올 것 같아 찍고 쏠 수 없는 곳에서 기다려 소바를 잡아내고 상대 체임버와의 심리전에 들어갔습니다. 사실 심리전이라고는 했지만 별거 없이 heaven 나온 거 있는지 잠깐 봐주고 없으면 앞에 보고 이게 끝입니다. 와, 오늘 멘트 진짜 많이 쳤다. 그럼 오늘 더빙은 여기까지 하고 자막으로 올 건데 영상 보시면서 구독 좀 눌러주시오.
Pushing it.
진짜 나 할 거 다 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I'm waiting for you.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 뭐, 뭐. 와, 얘, 와, 이게 맞나요? 어, 이건 아니잖아요, 진짜. Oh my god.
Ah.
여기야. 여기야. 굼뜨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Ah, uh, one backside. One mid. One. One more.
꼴.
One. Nah. Ah, uh, okay.
잘 안 보일 거야. 벌벌 떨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Wow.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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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de. Mid side. Mid sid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아,
One pushing B. Guys, we're letting them in. Let's retake B. five v four, we have K J ult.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Alright, tag Reyna, minus fifty.
도망칠 곳은 없다. 눈을 가려주지.
One danger.
Yellow, yellow, yellow. One more, one more, yellow.
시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Ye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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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s yellow. Defuse, one defuse, please. Ah, uh, B main. Nice.
재장전 중.
I need to change my gun.
야, 이게 맞아? 이게, 어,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Make noise, Viper. Nice.
어, 힘들다.
수비팀 승리.
너무 힘들다.